그런데 이런 헬스장이 먹튀를 했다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문 따고 들어가서 트럭을 부르세요. 그리고 트레드밀 한 대를 실어서 가져가세요. 이천만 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라이프에이드의 홍석재입니다. 오늘은 망하지 않는 헬스장의 특징 일곱 가지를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먹튀를 하는 헬스장은 정말 소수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일곱 가지 중에 대부분이 포함되는 헬스장이 만약 우리 동네에 있다면 다 같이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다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망하지 않는 헬스장의 첫 번째 특징, 오래된 체육관입니다. 적어도 기간으로 치면 육 년 이상 된 체육관입니다. 보통 상가 계약은 이 년에 한 번씩 하게 되고요. 육 년 이상 됐다면 적어도 재계약을 두 번 이상 한 겁니다. 이곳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다. 그리고 건물주도 이상하지 않다. 그게 충족이 됐을 때 육 년 이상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다른 상권들을 보세요. 육 년 이상 된 다른 사업체가 꽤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헬스장이 육 년 이상 됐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믿고 다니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운동 장비가 계속 추가되는 곳입니다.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마다 새로운 운동 장비가 한두 대씩 들어온다 혹은 교체된다면 그게 국산이든 외산이든 그 헬스장 사장님은 정말 진심인 겁니다. 본인이 운동하려고 다시 사는 걸 수도 있어요. 실제로 손익을 깐깐하게 계산하면 내가 얻은 수익을 재투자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오래된 체육관인데 운동 장비까지 계속 교체를 한다면 적어도 사기칠 곳은 아니니까 믿고 다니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천상계 대표님이 계세요. 인테리어까지 리모델링을 하거나 혹은 시설을 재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정말 대표가 미친 겁니다. 건물주라면 이해가 되겠지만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임차인들입니다. 그분들이 이렇게까지 투자를 한다면 나는 여기에 목숨 걸고 있는 거니까 내 주변에 우리 동네에 이런 헬스장이 있다. 복 받으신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대표가 현장에서 직접 트레이너로 일을 하는 겁니다. 잠깐 헬스장에 얼굴을 비추는 게 아니고 직접 내가 트레이너로서 매일매일 고객을 응대하는 겁니다. 레슨도 보통 백 개나 이백 개 넘게 하시는 대표님들도 많이 있어요. 제가 본 분들 중에 이백칠십 개까지 하는 대표님도 봤습니다. 애가 둘이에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생계형 트레이너 분들이신데 대표가 이렇게까지 레슨을 한다라고 하면 적어도 헬스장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를 더 추가하면 정말 안 망한 헬스장이 됩니다. 대표의 와이프도 트레이너로 일을 한다. 절대 안 망합니다. 여기는 망할 수가 없습니다. 직원들이 다 나간다 하더라도 망하지 않고 꿋꿋하게 버텨서 하실 대표님이니까 믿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대표가 현장에서 레슨을 오 년, 십 년 동안 계속 하기만 하면 성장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직원 관리도 힘들고요. 그래서 보통은 대표들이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는 열심히 레슨을 하다가 적어도 한 육 년, 칠 년 정도 지나게 되면 조금 조금씩 레슨 비용을 높여가면서 레슨을 줄여나갑니다.
이건 정상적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줄여나가고 운영관리할 수 있는 중간계 트레이너들, 경력직 트레이너들을 보유하고 있다. 이 체육관은 정말 단단하게 하나하나씩 쌓아왔기 때문에 절대 안 망합니다. 대표가 직접 레슨을 많이 한다. 부부가 같이 한다. 그리고 오래됐다. 직원들이 바뀌지 않았다. 그래서 중간계 트레이너들이 충분히 있다. 경력직 트레이너와 신입 트레이너들이 잘 나눠져 있다. 이런 체육관이 우리 동네에 있다면 믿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오래된 직원, 오래된 트레이너가 많은 곳입니다. 물론 신입 트레이너만 있다 그래서 나쁜 곳은 아니지만 오래된 트레이너, 경력직 트레이너가 여기 많이 있다면 그만큼 이직하지 않아도 되는 센터, 안전한 센터, 든든한 센터라고 직원들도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래된 센터는 있는데 직원들이 오래되지 않은 곳들이 꽤 있어요. 왜냐하면 트레이너들의 그 이직률이 정말 높습니다. 일 년이 채 안 돼요. 그만큼 이직률이 높은 시장에서 오랫동안 직원으로 근속할 수 있게 대표가 리드를 했다면 그만큼 리스펙할 수 있는 센터입니다. 정말 쉽지 않은 걸 다 하고 계신 대표님이니까 신뢰하고 다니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섯 번째로는 청결입니다. 이게 계속 이어져 가는 건데 오래된 센터고 오래된 직원이 있고 경력직 트레이너들이 신입 트레이너들을 잘 관리하고 있으면 그 센터는 엄청 깨끗합니다. 샤워실만 가도 물때가 없어요. 내가 샤워실에 갔는데 노란색 물때가 벽면에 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해요. 안 지워진대요. 다니지 마십시오. 안 지워지는 물때는 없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안 지웠기 때문이에요. 조금의 물때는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벽면 전체가 다 노랗다면 거기는 정말 관리하지 않는 겁니다. 보통 트레드밀 머리 쪽 부분과 벨트 아래쪽 부분에 먼지도 한번 보세요. 이 먼지가 계속 쌓여 있다면 여기는 매일매일 청소를 안 하는 곳입니다. 시설 관리가 잘 안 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트레드밀 맨 뒤에 벨트 아래쪽을 보면 까맣게 고무 먼지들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도 매일매일 닦아줄 수 있습니다. 아침에 닦아도 저녁에 쌓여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만큼 조금만 많이 쌓였다 싶으면 여기는 관리를 안 하는 곳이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관리하는 곳은 모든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청결에도 굉장히 예민하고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니는 헬스장이 깨끗하다면 어쩌면 그거 하나로 충분히 다 커버가 된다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망하지 않는 특징은 프리미엄 장비로 세팅한 헬스장입니다. 물론 일반인분들이 프리미엄 장비와 아닌 걸 구분하기 어렵겠지만 제가 유산소 장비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우드웨이나 테크노짐으로 유산소 장비가 배치됐다. 그럼 그곳은 웬만하면 망하지 않는 헬스장입니다. 먹튀를 하려면 그렇게 고급 장비로 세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브랜드들은 리스로 하기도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현금을 다 주고 결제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헬스장이 먹튀를 했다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문 따고 들어가서 트럭을 부르세요. 그리고 트레드밀 한 대를 실어서 가져가세요.
이천만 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유산소 장비로도 판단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트레드밀 따로 있고 티비가 따로 있는 형태로 최근에 헬스장이 오픈을 했다면 그곳은 굉장히 많이 아낀 겁니다, 돈을. 물론 우리 아파트 커뮤니티나 조금 저렴하게 운영하는 곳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굉장히 프리미엄한 듯한데 트레드밀만 유독 그렇게 보인다면 그곳은 망하지 않는 헬스장이 아닙니다. 네, 프리미엄 장비로 웨이트 머신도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니는 헬스장이 해머 스트렝스라고 하는 장비로 모두 세팅이 되어 있다면 그곳의 사장님은 정말 진심인 겁니다. 해머 스트렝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요. 물론 라이프 휘트니스나 다른 장비들도 비싼 것들이 있지만 그래도 상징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해머 스트렝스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해머 스트렝스는 리스도 어렵고 중고가 아니라면 전 제품을 그렇게 세팅하기는 정말 어렵다는 거 말씀드리고, 적어도 먹튀를 하는 헬스장은 아닙니다. 운동에 진심인 분들이에요. 마지막 일곱 번째 망하지 않는 헬스장 특징은 바로 건물주 사장님입니다. 뭐 너무 뻔한 이야기 같지만 이건 서울 경기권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서울 경기권에서 만약에 사장님이 건물주다 그러면 대부분 정말 운영하고 싶어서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곳은 그냥 편안하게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분이 파산하지 않는 이상 적어도 먹튀라고 하는 개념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방은 조금 달라요. 지방 같은 경우는 과거에 그 건물 매입이 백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대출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건물을 매입을 하고 백이십 퍼센트 나온 대출로 장비까지 구매하고 세팅까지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오픈을 했고, 그게 운영이 잘 안 돼서 도산이 됐던 곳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파악을 한다고 하면 적어도 지방에서는 건물주라고 해도 백 퍼센트 리스펙하기엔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 경기에서 건물주다 리스펙, 지방권이다 훌륭해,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망하지 않는 헬스장의 일곱 가지 특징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쩌면 제일 뻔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정말 열심히 하는 체육관의 사장님들이 많다, 이런 특징을 갖지 않더라도 대부분은 먹튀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믿고 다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동네에 비슷한 체육관들이 있다면 열심히 다녀주세요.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